이번 시간에는 쌍봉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다가 쌍봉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죠? 쌍봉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봉이 하나, 두 개. 어느 정도 시점에서 이 쌍봉이 나온 다음에 조정을 받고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죠? 근데 이 쌍봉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쌍봉이라 하면 말 그대로 주가를 갖다가 여러분들 그 고점, 전에 고점을 넘기려고 하는 에너지가 있는 자리에서 쉽게 말해서 메이저들, 쉽게 말해서 주가를 관리하는 메이저들이 뭐를 하기 위해서 이 쌍봉의 형태를 키워버리냐면 물량 털기를 하기 위해서 쌍봉의 형태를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물량 털기를 하기 위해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쌍봉이 떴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라는 그러한 거는 없습니다. 없죠. 예, 쌍봉이 나오는데, 예, 물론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라는 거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봐야 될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쌍봉과 쌍봉을 연결하는 지점, 그러니까 이 추세선 자체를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될게요. 첫 번째 추세선, 첫 번째 추세선, 이 지점, 자, 이 지점 연결시켰죠. 다음으로 연결시키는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현재 이 지점 주가를 가지고 있다라면, 예, <clears throat> 이 지점의 주가를 뭐 여기서 샀으면 더 좋고 이 시점에서 샀으면 더 좋고 갖고 있다라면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또한 무슨 기준이 있어야 될까요? 무슨 기준이 있어야 될까요? 매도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도의 기준. 그렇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아까 전에 전 시간에 추세 하락선에서 하락을 마무리 짓는 기준선을 그었죠. 그죠? 평행선, 기준선을 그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또한 마찬가지로 항상 기준선, 첫 번째 지점, 두 번째 지점, 설령 여러분들 이 지점에서 캔들이 이렇게 안 가고 이 지점에서 갔다 하더라도 이 지점을 받고 맞고 반등하는 기준이 있었어요. 반등하는 기준이 있었다면 이 기준선을 또 어디다 그어야 될까? 바로 여기다 그어야 돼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아까는 하락 시점에서 머리가 딱 튀어나오는 이 시점에서 기준선을 그으라고 했는데, 하락 시점에서 기준선에 닿는 시점마다 기준선을 그어놓고 그 기준선을 갖다가 이탈을 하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이게 단기 고점에 대한 매도 기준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연결시켰죠. 연장선상이 딱 보면 여기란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를 지지받고 상승을 했어요. 그럼 뭡니까? 보유죠. 보유예요. 근데 말 그대로 여기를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 고점에서 털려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털려버리는. 그럼 이게 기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쌍봉에서 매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쌍봉에서 매도하는 방법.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일부러 안 보여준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안 보여준 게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윗그림하고 아랫그림하고 차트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같은 건가요? 안 같은 건가요? 같아요. 같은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착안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바로 윗꼬리예요. 여기선 제가 포토샵으로 여기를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렸기 때문에 윗꼬리가 없는 것 같이 나오는데, 윗꼬리가 달려버리면 매도 기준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매도 기준을. 이해 가십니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마찬가지로 이 쌍봉이 출현한다라면은 여기까지는 참아 보더라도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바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점에서 하락 시에 여기까지 참아보고, 물론 여기서 정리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여기서 정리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지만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예요.
불가능한 얘기. 운이 좋아서 다음날 돈 필요해서 빼야 되는데 팔아버리는 경우 빼놓고는 불가능한 얘기란 얘기예요. 그러면 최소한 이 밑에 있는 아랫선을 지지하는 이 자리, 그죠? 네, 이 자리를 이탈한다라면 그때 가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데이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어디서 이탈을 하면 매도를 쳐야 될까요? 데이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가 아니라 이 자리예요. 그죠? 직장인분들은 여기서, 데이트레이더는 여기서. 이게 바로 밑에 따라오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도를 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무조건 이탈했다고 해서 매도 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여기서 숨겨진 게 하나가 있어요. 이 추세라는 거는요, 이렇게 한번 상승했다가 이렇게 한번 상승했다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다가 이 라인, 이 철도길 같은 레인 자체를 갖다가 어디서 만드는 경우가 생기냐면요, 바로 밑에다가 만들어 버리는 경우도 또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템포는 우리가 물러나서 보자란 얘기예요. 물러나서. 그래서 제가 이 기준을 잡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더 멀리 상승해 버리면은 배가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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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이렇게 되다가 꺾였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쨌든 간에 상승 아니에요. 그러죠? 그래서 여기까지 참아보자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참아봤을 때 이만큼 상승해버리면 그때는 더 큰 상승을 맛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 기준을 이탈했을 때 매도를 안 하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는 어떻게 된가요? 처참해지죠. 예, 처참해진다란 얘기예요. 그냥 말 그대로 이러한 개신세가 됩니다. 10,000원짜리 한 장 덮고 자야 되는 이러한 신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쌍봉에 대한 얘기 이 정도면 충분히 제가 납득이 갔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한 가지들 보면 보통 쌍봉에서 당하는 경우가 어떠한 경우냐면요, 이 아래꼬리예요. 아래꼬리입니다. 이 아래꼬리. 이 아래꼬리들이 빈번하게 출현을 한다고 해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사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더 사버린다고. 왜? 주가를 마지막으로 피날레를 펼치기 위해서 많은 물량이 들어와야 기존에 갖고 있는 물량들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쉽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아래 꼬리들을 다는 모습들을 너 좀 주식 좀 했냐? 한번 따라 붙어봐라. 그러면서 어설프게 공부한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떠넘겨버리는 이러한 쌍봉의 형태가 만들어져 버리는, 그리고 한번 쭉 쳤을 때 마지막으로 피날레를 개인 투자자들은 전고점을 뚫었네. 전고점을 뚫었으니까 장중에, 전고점을 뚫었으니까 장중에 어떻게 됩니까? 미친듯이 달려들겠죠. 미친듯이 막 다 달라든다고. 막 다 막 달라든. 너도 나도. 야, 개똥아, 전고점 뚫었다 이 친구야, 사라. 너도 사고 나도 사고 같이 사자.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사라 그러고, 가족한테 전화해서 사라 그러고 쉬어버린단 말이야. 여기서 속아버린단 말이에요. 여기서 가장 많은 물량이 분출돼요. 거래가 여기서 거래량이 밑에 보면 쭉 터져버린다고. 그것도 파란색으로. 여기서부터 무자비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이게 바로 쌍봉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기본적인, 쉽게 말해서 쌍봉을 만들 때는 이 쌍봉 몸통만 만들지 꼬랑지까지 출연을 해가지고 이걸 갖다 물량을 덜어내버리고, 또 여기 또한 밑에서 거래량이 쫙 터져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센스 있는 사람이면 여기서 정리하는 것보다 이 더 빨리 정리할 수도 있었겠죠. 있었겠죠.
자, 있었겠죠? 여기까지 해서 쌍봉에 대한 얘기했습니다. 쌍봉은 말 그대로 뭐냐면 완전 쌍코피 터져요. 잘못하면 뒤져. 그죠? 얘 10,000원짜리 한 장 팁 받고 죽었잖아. 지금 죽었는지 분노 계시는지 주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된다고. 그죠? 이렇게 분노 계신다고. 예. 다 녹화하고 있습니다. 공장님. 이렇게 강아지같이 분노 계시지 말고 하여간 쌍봉이 출연했다. 거기다가 대고 꼭대기에 이렇게 피레침같이 서있다. 안 죽었어요. 주무시는 거예요. 이 당분간 이렇게 숙면을 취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렇게 꺾여버리면 당분간 얘처럼 주무셔야 된다. 아시겠죠? 이해 가십니까? 쌍봉에 대한 처절한 현실적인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쌍봉에서 맨 꼭대기에서 쌍코피 터지지 마시고 절대 호락호락하게 덤비시면 안됩니다. 자, 강아지 귀엽죠, 근데. 예. 이렇게 해서 쌍봉 출현, 주가 단기 고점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해봤어요. 아시겠죠?